소말리는 윤석열 대통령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경찰의 보호를 받게 해줘 고맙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Of Korea, I love you so much. You are the greatest leader. Thank you for keeping me safe. Thank you for putting me under police protection.
앞서 경찰은 소말리가 마약 복용, 폭행 혐의로 고발됐다며 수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소녀상을 희롱한 등 갖은 민폐로 논란을 일으킨 유튜버 조지 소말리가 또다시 한국인 유튜버에게 폭행을 당했습니다. 오늘 새벽 방송에서 소말리는 그동안 한국에서 저지른 기행에 대해 무릎 꿇고 사과하길 바란다면 거절하겠다. 금속 동상이랑 춤췄다고 날 죽일 거냐며 미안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위안부 소녀상을 금속 동상이라고 칭한 겁니다. 그러면서 소말리는 모니터에 일본 전범기 사진을 올리고 일부러 한국인을 도발하기까지 했습니다.
I love Japan. I hope the empire comes back and no Dokdo Island, Takeshima Island. Japan number one.
그동안 했던 행동들이 무지에서 나온 단순히 관심을 끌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역사적 맥락을 알던 상태에서 저지른 의도적 행동이었음을 시사한 것으로 보입니다.